아, 그때 살짝 걸렸네. 아이, 진짜.
이용. 아, 기둥 찍기 졸라 어렵네. 갈게요.
어어어어어.
아, 이럴 수도 있죠. 아, 안 돼.
네?
카벙크라. 안 돼. 카벙크라 이러지 마. 근데 레동님, 와이파이 확실히 괜찮으신 듯? 엑사 한 번도 안 밟으신 것 같은데? 저는 솔직히 엑사 좀 걱정했는데, <laughs> 안 밟으셨네요. 저러면 뭐가 문제지? 저러면 원인을 찾기가 되게 어렵다. 그죠? 갈게요. 회오리.
회오리.
이거 B로.
정면 조심하세요. 회오리 준비. 랜덤불.
속공 10초요.
ダイナモ、チャリオット。
다이나모 체리어.
한번 나가요.
나가요. 임 뒤에. 첫 번째 불. 내농님.
좀 더 빠질게요.
공격인.
ビーム、チャリオット。
임 체리어. 맞고 나가요.
맞고 나가요.
나가요. 임 뒤에.
1번.
번개 확인. 내농님 빼고 불.
<clears throat> 다이브 준비.
ダイブ、ダイナモ。
다이브 다이나모.
찍고 보여요.
들어가요. 번개 확인.
오른쪽 아래로 갈게요. 오른쪽 아래로.
빔 보세요. DCD 확인.
ダラガブ、ビーム。
레트님부터.
김.
빔이에요. 빔. 세계님 신호.
예요.
나머지 가운데 계세요. 개님.
아니, 김.
아, 이거 딜하면 안 되네?
ダイブ、チャリオット。
다이브 체리야.
찍고 나가요.
나가요. 기대요.
ダイナモ、ビーム。
다이나모 빔. 조금 안쪽으로 들어와 주세요. 다이나모 빔.
어. 아, 저 실수로 견제했음.
네. 고무크리 일단. 가요. 회오리 빼세요.
2번 질문 견제 없어요?
네. 다음 흑염.
네.
내일 보세요. 딜러 전진. 우리 확인. 1개, 2개, 3개, 4개. 깜짝이. 태양. 올라가면 내일.
ダイナモ、ダイブ、メテオストリーム。
다이나모부터. 넥스 스트림. 천지. 오브크림. 가요. 회오리 생각.
네, 밑에 1번.
네. 슈퍼노바. 들어가요. 저쪽에만 엄청 빨렸네. 탱커 머리 보세요. 그래서 세다. 다음 영격. <clears throat> 자리 보세요. 2번 6시 A 12시.
2번.
제가 레테니까.
제가 2, 제가 2.
제가 레테니까.
레트라니까.
어스 준비.
3시 쪽.
4시.
예.
네. 3시 가세요.
자원 아끼시고. 진봉 브레스. 활승줄.
네.
반시계, C 반시계. 가요.
2번 쪽으로.
왼쪽으로 가는 거예요. 출발.
이제 떴어요.
되게 떴어요.
전질 안 뜨신 분, 전질 다 켜요.
저 안 떴어요.
들어가요.
저 떴어요.
염소님 준비.
저 기둥.
네. 비워주세요. 회오리, 나이스. 방금 저기도 내가 들어갈지 엄청 고민했네.
좀 애매해.
준비하세요. 처음에 탕약. 곤두박질 조심. 불장판.
인자 떴어요.
저 안 떴어요.
회오리 준비하세요. 내일 대사.
ダイナモ、ダイブ、ビー ム。
다이나모 보고 다이브예요.
다이나모, 다이,
2번 기준 3개. 2번 기준 3개. 찍고 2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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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번. 힘 맞고 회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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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회오리부터 잔상 보세요.
회오리.
메가 플레어부터요. 메가 플레어. 다음 탱크버스터.
010초.
곤두박질 조심. 내일 옮길게요. 불장판 유도 도와주시고.
마커 불러주세요.
다음 마력연성 콜.
저 용기사 떴어요.
인자 떴어요.
회오리 준비. 회오리 빼세요.
아, 끊겨, 씨발. 체력부터.
チャリオット、ダイブ、ビー ム。
체리어부터 1번 기준, 1번 기준 3개.
에리어, 다이브, 빔.
캐리어 보고 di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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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ive부터 찍고 모여요.
다이브, 다이브.
1번. 다음 회오리 준비. 회오리 빼요. 탱크버스터부터 준비.
7퍼, 7퍼, 4퍼.
넬쳐 넬.
넬치래요. 메가 플레이어.
트윈, 트윈, 트윈.
트윈.
트윈, 트윈.
네.
나이스.
오늘 방향 안 먹어도 될 것 같아.
그렇네요. 짐 찍기 너무 힘든 것. 가운데 기둥 누가 찍어주세요. 음식 확인하시고. 아우, 허리야. 생존기 띄울게요.
1번으로.
갑시다. 1대1. 세 방짜리. 하나, 둘, 셋. X 확인. 본진 뒤에 A쪽. 쉬운 거예요. 확실하게 피해요. 다음 탱크 자리 여기 잡을 거예요. 아크몬이에요.
아, 씨발, 무적이 안 되네.
나이스 구원. 넷. 모나파 준비. 자리 잡아주세요. 무기 파괴. 개발 켰어요. 고무전개. 확실히 들어오세요. 한 점으로.
네.
엑사 가운데로 준비.
3초.
자, 엑사 나와요. 견제 넣어주시고 본진 뒤에 A, B, A,
AB 사이.
크게 돌아야 돼.
B 사이.
아, 나 망했다.
안 망했는데?
모나파부터
오, 좆될 뻔.
동그라미 자리 잡아주세요. 탱커. 동그라미 확실하게.
예.
DP 주세요.
이렇게 줬어요.
나이스. 가운데 가서 받을 거예요. 천무. 천무 썼어요. 5방.
됐어요. DP 줄 거예요. 엑사 준비.
탱쪽.
엠탱 쪽.
탱쪽.
가운데 뒤에, 가운데 뒤에.
가운데 지나가는 거 조심. 나이스.
고개 잠시만요. 폭풍 낼 거예요.
네.
이제 몇 초?
모나파 준비. 심포 터트려주세요. 동그라미 확실하게 무시고.
터졌어.
나이스. 다음 아크몬. 탱커 자리 잡을 거예요.
괜찮아요, 현재.
이번에 전사구원 준비. 전사구원 줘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끝. 가운데. 이번 엑사에 견제 있는 거 다 넣어요. 전질 다 키고. 엑사, 전질 켜요, 다. 왼쪽 A랑 D, A랑 D.
왼쪽 A, B.
쉬운 거예요. 확실하게 보고. 확실하게 보고 들어와요.
야, 풀기 다 켜.
풀기 다 켜요. 상향 먹고.
뽕. 아, 진짜.
플레이님 죽었어.
아, 괜찮아요.
달렸어.
문 아파, 문 아파. 그냥 버텨야 돼요. 문 아파.
모나파 다 모여. 다 모여요. 확실하게 모여요.
가만히.
있는 거 다 키고.
필름 가만히.
안 움직일게요, 안 움직일게요.
다 올려, 다 올려, 다 올려줘, 다 올려줘.
필름 가만히.
다 켰어요. 나이스.
나이스.
상계요, 그냥.
폭풍 그거 다 limit 쓸게.
네. 잡을 수 있어요. 해요.
네, 딜 돼요.
도발해.
딜 돼요, 해요. 나왔어.
오케이.
이어 그림. 나이스.
아,
아,
수고하셨습니다.
그지 같다.
플리즈님. 아, 플리즈님 방금 뭐 한 거죠?
아,
플리즈님.
아,
뒤로 올랐다.
플리즈님.
아,
아, 이럴 수가.
아, 설마 선 밟으신 건가요?
무슨 선배.
아, 왜 죽었지?
코박죽?
한번 볼게요. 아.
PiL님 만 나왔음. 1048. 대행님 11,000, 네, 대행님 11,378.
만? 난 9,800인데?
레농님 11,175.
아.
용기사 PiL님.